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캘리드리프트입니다. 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오늘 여기 보시는 것처럼 2018년형 X2 데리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함께 보시죠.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X2입니다. 자, BMW가 그동안 없었던 라인업을 소개를 했죠. 바로 X2인데 2018년도에 처음으로 나왔고, 제가 이 차를 왜 갖고 오게 됐냐면, 사실 제 차가 고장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딜러에 가져가서 이제 고쳐 수리를 하는 동안에 이제 렌트카로 이제 고르라고 했는데 3 시리즈랑 X2가 있었는데 저는 이 차를 갖고 왔습니다. 우선은 되게 궁금했습니다. 왜냐면 X1이랑 X3 사이에는 과연 어떤 조합의 차량이 탄생할까라는 생각이 항상 들었었는데, 마침 X2가 나와가지고 좀 확인을 하고 싶었어요. 과연 이 차량이 X1보다도 과연 낫고 괜찮은 차량인지, 아니면은 도대체 어떤 컨셉으로 이 차량이 나왔는지 좀 확인해보고 싶었는데, 막상 이 차를 지금 이틀 동안 운전을 해봤는데 되게 의아했고 좀 뭔가 얘 이 정체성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차후 설명을 드리겠지만 X1보다도 실내가 작아요. 그리고 이제 미니 컨트리맨보다도 실내가 작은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을 하실 때 이 차량이 미니보다도 작고 X1보다도 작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얼마나 작은 차량인지 대략 짐작은 가시죠. 그렇다고 해서 엔진이 X1보다 좋은 것도 아니에요. X1이랑 동일한 그런 엔진이 들어갑니다. 여러분께 설명드릴게요. 지금 이 탑재되어 있는 엔진은 4기통 트윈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마력은 228마력, 그리고 토크는 258로 동일한 X1과 그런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로백은 6.6초로 들어가 있고요. 그것 또한 역시 X1과 동일한 스펙이고, 플랫폼 자체 채시나 이런 것들은 이제 미니 컨트리맨과 비슷한, 같은 플랫폼을 공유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하실 때는 X1이랑 그리고 미니 쿠퍼랑 좀 뭔가 좀 잘 오묘하게 섞어 놓으면은 바로 이 X2가 탄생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차를 운전을 지금 해보면 하면 할수록 느낀 게 상당히 작다라는 그런 생각이 지속적으로 들었어요. 그러니까 작은 차인 건 이해를 하겠는데 제가 X1을 탔을 때는 그런 생각이 들지가 않았어요. 차가 은근히 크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 차량은 뭔가 헤드룸 자체도 좀 3인치가 줄고 자동차 차체도 높이가, 차고 높이가 3인치가 X1보다 줄었다고 하면 여러분 대략 짐작이 가실 거예요. 차량 자체가 상당히 작습니다. 더군다나 이따가 주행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필러들 자체도 상당히 두꺼워서 좀 시야에도 많이 좀 불편했던 그런 생각이 계속적으로 들었어요. 자, 우선은 인테리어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모습 보시면 우선 앞모습만 보면은 뭔가 좀 상당히 귀엽고 독특하고 딱 BMW의 냄새가 물씬 풍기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LED 헤드라이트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kidney 그릴 자체는 뭔가 좀 X1보다는 좀 커 보이고 좀 aggressive하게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지금 설명드리는 바로 이 X2는 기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기본적인 사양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M 패키지가 들어가면 여기 kidney 그릴이 자동적으로 여닫이가 돼서 엔진이 뜨겁거나 열을 많이 가하게 되면 자기네가 알아서 열리는 그런 adaptive 그릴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지금 이 차량은 들어가 있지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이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상당히 차가 작기 때문에 X1보다도 이 길이로 봤을 때는 3인치 정도가 또 줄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작은 차예요. 겉모습만 봤을 때는 미니 쿠퍼 컨트리맨이 솔직히 말하면 더 커 보여요. 뭔가 좀 둥글둥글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얘는 좀 날쌍하고 작은 그런 느낌이 계속적으로 드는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는 18인치 폭은 225로 run-flat 타이어가 동일하게 모든 네 타이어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도 좀 눈치채셨겠지만 이 C필러에 BMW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저 C필러에 왜 BMW 로고를 굳이 때려 넣는지는 이해가 안 가요. 솔직히 그게 이쁘지도 않아요. 왜냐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아마 마이바흐나 마세라티를 보시면 C필러에 자동차 로고가 들어가요. 근데 그건 이해가 됩니다. 왜냐면 대형차고 거기다 이제 플래그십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지금 이 소형차에 저게 이따만한 로고가 C필러에 들어가니까 뒤에서 봤을 땐 상당히 조잡해 보여요. 트렁크에 로고 하나 있지 C필러에 각각 하나하나씩 해가지고 총 3개가 달려 있는데, 솔직히 좀 되게 조잡스럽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량 가격 자체가 X1보다 무려 한 400만원 정도가 비싸고, 미니쿠퍼보다는 1000만원 정도 가량이 더 비싼 차량이에요, 스타팅이. 그리고 이제 동일하게 이제 경쟁하고 있는 벤츠의 gla 250이 되겠죠. gla 250보다도 대략 한 400만원 정도가 비싸고, 거기에 아우디 Q3보다도 역시 한 400만원 정도가 더 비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비싸다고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차량이 왜 이 차량을 그 4천만 원대를 주면서 사야 되는지 솔직히 전 잘 모르겠어요. 하나 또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 키가 있는데 이 자동차 키도 지금 이 차량은 베이스 차량이거든요. 스마트 키긴 하지만 문을 이걸 열어야, 눌러야 열려요. 그러니까 요새는 솔직히 뭐 BMW 정도 급이면 지금 문, 요새 그러니까 BMW도 아니에요. 어느 차량도 솔직히 요새는 스마트 키가 잘 돼 있어 가지고 버튼이 있거나 어떤 걸 누르게 되면은 문이 자동적으로 닫혀야 되는데, 이거는 그 기능이 없어요. 기본 사양에는. 단지 엔진 스타트 정도만 스마트하게 키가 주머니 있어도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다 수동이에요. 문 열고 닫고 하는 것도 다 리모컨으로 직접 눌러야지만 된다는 그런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자, 뒷모습으로 왔습니다. 뒷모습 자체는 되게 이뻐요. 그쵸? 아주 BMW만의 뭔가 X6를 약간 연상케 하는 그런 스타일의 테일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는 귀여워요. 귀엽고 이쁘고 딱 BMW만의 그런 독특한 특성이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디퓨저 자체도 큽니다. 상당히 커서 이 사이즈가 X5에 들어가 있는 디퓨저랑 동일한 사이즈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귀여운 게, 트렁크를 열 때 여기 BMW 로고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열려요. 근데 트렁크 자체는 상당히 작아요. 여기에 뒤에 의자를 이제 눕힐 수도 있는데 그래도 작아요. 그래서 이 차량이 좀 뭔가 솔직히 말하면 좀 엑센트랑 비슷한 그런 트렁크 스페이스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저는 왜 X2가 이렇게 작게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디자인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귀여운 SUV가 SUV 스타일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행해 왔습니다. 그동안 여러분께 우선은 좀 많이 좀 영상도 좀 찍고 하고 싶었는데 이사도 가고 지금 회사에도 바쁘고 해가지고 좀 여의치 않게 올리지 못한 점 여러분께 우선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이 X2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데 그동안 주행을 해 왔고요. 이틀 동안 주행을 하고 있는데 우선은 차 자체 이 차량에 대한 해답을 못 찾겠다고 해야 되나? 뭔가 X1보다 뛰어난 점도 없어요. 왜냐면은 차량 엔진 사양 자체가 동일하기 때문에 스펙도 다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래서 X1보다 뛰어난 부분은 못 찾겠고, 우선 실용성으로만 봤을 때도 많이 뒤처져요. 뭐 Q3라든지 뭐 BMW X1이라든지 뭐 전혀 뛰어날 것들이 없는데도 400~500만원 가량이 더 비싸니까 솔직히 저는 좀 이해를 할 수 없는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상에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상당히 작아요. 이 느끼고 있는 제가 지금 이게 되게 작은 차에 들어와 있다는 생각이 계속적으로 듭니다. 필러 자체를 보세요. 엄청나게 두껍고 우선은 작은데 필러부터 이렇게 3D로 나와 있으니까 뭔가 좀 되게 부담스럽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를 보시면 우선은 인테리어 자체는 뭔가 되게 단순해서 이쁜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계기판을 보시면 우선 딱 필요한 정보, 정말 이 차량 크기에 맞게 아담하게 딱 속도 게이지랑 그리고 RPM, 그리고 그 밑에는 fuel과 이 주행 연비에 대해서 나와 있는 그런 계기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center fascia 쪽을 보시면 BMW가 갖고 있는 그런 디자인을 축소시켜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의 center fascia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좀 깨는 그런 기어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변속기 보시면 여러분들 이게 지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주 베이직 옵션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보이시는 기어 변속기는 정말 버스에 들어갈 만한 그런 수동 변속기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되게 크고 높고 뭔가 좀 고급스럽지 못한 그런 BMW와는 안 어울리는 그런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왼쪽에 보시면은 스포츠 에코, 이 차량에 지금 제공하고 있는 운전 사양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스포츠 사양이 있고 컴포트와 그리고 에코 프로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파킹 센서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곳은 역시 BMW가 다 가지고 들어가 있는 요런 iDrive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속력 또한 좀 이게 트윈 터보의 V4다 보니까 좀 뭔가 터보 렉도 좀 심하고, 그리고 이게 밟으면서 코너링을 돌 때 되게 불안전합니다. 롤이 되게 심하고 뭔가 좀 차가 확 꼬꾸라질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 실내 실용성으로 봐서나 뭐 정말 이 퍼포먼스를 봐서나 굳이 내세울 만한 게 없는 차량이었고요. 그리고 가격 대비 좀 뭔가 많이 overprice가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4천만 원을 주고 지금 이 차량을 산다고 하면 글쎄요, 저는 당연히 뭐 굳이 고르라면 안 고르겠지만 딱 X1과 X2를 두고 비교를 했을 때는 당연히 X1을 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오늘은 좀 솔직히 뭐 평을 남기자면 상당히 실망스럽지 않을, 상당히 실망스러웠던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X1보다 뭔가 좀 더 기대를 했었는데 사양 자체도 똑같고 뭐 실용적인 면에서도 더 떨어지고 뭐 솔직히 말하면 왜 이 차가 태생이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좀 기대도 많이 했었는데 BMW에 대한 그런 드라이빙 느낌을 느낄 수는 있었으나 굳이 이 차량 가격에 대비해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많이 여러 면에서 overprice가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굳이 이 4천만 원대 차량을 타면서 지금 이 기본적인 사양들도 충족시키지 않고 있는 이 X2를 사야 되는 이유를 찾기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글쎄요, 되게 좀 아쉬움이 많이 남고, 글쎄 X2를 좀 흔히 보기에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당연히 저 같아도 X2보다는 X1을 살 테니까요. 왜냐면은 500만 원부터 절감이 될 수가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로 실용적으로나 가격면으로나 그리고 성능으로나 굳이 이 차가 이 X2가 사야 되는 이유를 아직 찾지는 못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재밌고 더 즐거운 차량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여러분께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캘리 드리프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